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XR기기향 공급을 준비하고 있는 나무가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2004년 설립된 카메라 모듈 제조업체로서 스마트폰, 가전 등 IT기기를 주요 전방산업으로 확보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주요 카메라 모듈 업체로서 2014년 전면, 2019년에 후면 카메라를 공급하면서 성장하고 있고, 중저가 라인업에서 플래그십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면서 고부가 제품 비중을 지속 확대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카메라 모듈뿐 아니라 3D sensing 모듈도 제조가 가능한데 인텔과 소형 3D sensing 카메라를 공동 개발한 바가 있고, 글로벌 고객사향으로 드론과 자동차, 로봇향의 공급을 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매출에서 카메라 모듈이 99% 이상 되고 있는데 지난해 하반기 기점으로 sensing 모듈 비중이 확대될 걸로 보고 있고요. 이 TOF sensing 같은 경우 XR 기기향의 공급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고, 동사가 이 3D sensing 모듈 경험이 많은 업체로서 이 3D 깊이 인식의 세 가지 방식에서 모두 공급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이 글로벌 유수 업체들이 차세대 먹거리 준비를 위한 XR 기기 출시를 앞두고 있으면서 관련해서 동사의 기회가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XR기기 핵심 부품 중 하나인 3D sensing 모듈은 원근감과 입체감, 그리고 공간 정보를 인식해서 가상 공간을 실제와 유사하게 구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고요. 나무가는 XR 기기에 탑재되는 sensing 모듈과 카메라 모듈 양산이 가능하다고 하고, XR기기 관련 공급망의 구축은 큰 윤곽이 결정된 상황이어서 나무가 역시 sensing 모듈 공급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네, 양산 일정을 속단하기 어렵지만 고객사의 제품 출시 일정에 양산 시기가 좌우될 걸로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네, 올해 실적이 견조할 걸로 본다라고 하는데 매출은 5천억 이상, 영업이익은 300억 내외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스마트폰 향해 카메라 모듈 매출이 유의미한 증가는 어려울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서 sensing 모듈의 양산 일정에 따른 실적의 변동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여타 카메라 모듈 업체 대비해서는 실적이 견조할 수 있는 걸로 보고 있는데 이 플래그십의 카메라 모듈을 본격 공급할 걸로 예상이 되면서 경쟁사 대비 수율 개선에 원가 절감 능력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내년에도 sensing 모듈에서의 실적 기여가 기대되는 가운데 올해 순이익 기준 실적은 소폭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하지만 업계에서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 주가는 기술적 분석을 감안할 때 2만 원 정도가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